우선 4마리를 먹을 거야. 자, 큰 놈으로다가. 와우. <laughs> 와, 새우가 도착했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야, 뜨거워.
필라리나 구독, 좋아요.
필라리나 구독, 좋아요. 사랑해요. 사랑해. 여기가 어디게요? 방금 골프 치고 호텔에 짐을 놓고 태국하면 뭐죠? 해산물이죠. 해산물을 찾아보고 있는데 주말에는 여기서 해산물 뷔페가 있는 거예요. 그랜드 센터포인트 수쿰빗 55거든요. 여기가 어디냐면은 방콕 중앙에 있는 곳이에요. 어디가 유명한가 찾아보는데 와, 제가 이동할 필요 없이 바로 이렇게 뷔페가 있는 거 있죠. 솔직히 여기 와서 이 해산물이 신선한지 안 신선한지 모르잖아요. 근데 호텔인 만큼 믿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들어가 볼게요. 아, 갑자기 배가 고파져요. <laughs> 자, 제가 해산물 진짜 좋아하거든요. 돌아갈게요. 이거 돼지고기라는데 돼지고기가 진짜 부드러워 보여요. 태국은 돼지고기가 정말 맛있어요. 야채랑 해서 이렇게 갖고 갈게요. 족발 느낌이고, 저는 계란을 좋아해서 계란 하나 정도. 닭고기 같아요. 닭고기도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닭고기 파시유예요. 이게 팟타이 말고 많이 먹는 메뉴 중에 하나예요. 똠양꿍. 제가 또, 벌써 똠양꿍의 향기가 입에서 침이 나와. 똠양꿍에 이거 새우 보이세요? 와. 자, 똠양꿍 먼저 먹어볼게요. 아니, 이게 향이 먹기도 전에 입에 벌써 침이 고여. 엄청 진해. 이 똠양꿍이 진짜 매력 있는 맛이거든요. 자, 아. <laughs> 맛있어, 맛있어. 자, 파시유. 이게 계란면이랑 해서 같이 먹는 거예요. 자, 이제 돼지고기. 아시죠? 골프 치고 오면은 진짜 배고픈 거. 근데 골프 안 쳐도 이렇게 다양한 해산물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샐러드 아까 제가 골랐던 거 갖다 주셨는데 이거를 조리를 해서 주시더라고요. 저는 그냥 갖고 왔는데 혹시라도 저처럼 그냥 드시지 마시고 조리를 해달라고 하셔야 돼요. 그냥 샤브샤브에서 그냥 야채만 갖고 온 느낌? 하셔야 되고. 자, 부드러운 족발. 진짜 부드러워 보여. 오, 진짜 부드럽다. 맛있어요. 자, 야채 먹어볼게요. 저는 고기파인가 봐. 그리고 닭고기. 닭고기는 제가 양파랑 먹어볼게요. 닭고기도 부드러워. 맛있다. 야, 이거 새우 먹을 수 있나 볼게요. 오, 잘 까져, 잘 까져, 잘 까져. 근데 와, 벌써 다 벗겼어. 아시죠? 태국에서 수입해서 저희 나라에도 굉장히 새우가 많이 들어오거든요. 여기는 새우가 정말 짱이에요. 크고 싸요. 자, 그냥 손으로 까는데 와, 잘 까진다. 금방 두 마리 다 깠어. 아. 살이 진짜 많아. 진짜 맛있다. 그냥 제가 뻥치는 게 아니라 정말 맛있어요. 오. 자, 이제 샐러드 먹어볼게요. 이거 이름이 야무홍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보면은 여기 면도 있고 야채도 있고 버섯도 있는데 먹어볼게요. 고소의 향이 입혀져 있어. 고소해 안 먹어도. 이거는 조심해서 먹어야 돼요. 고소를 먹은 느낌이야. 먹은 거 아니야? 이런. 안녕. 자, 이게 뭐게요? 타로 밀크티예요. 타이 하면은 이 밀크티가 진짜 유명하거든요. 맛있어. 입을 헹구는 맛이에요. 고소를 헹구는 맛. 맛있다. 자, 이제 또 먹으러 갈 거예요. 자, 반바퀴 더 돌고 그 다음 해산물을 집중 공격하겠습니다.
자, 이제 해산물을 공략하러 왔습니다. 우와, 진짜 커요. 우와. 아니, 갑자기 욕심이 나는데? 자, 나는 4마리를 먹을 거야. 자, 큰 놈으로다가. 와우. 자, 제가 근데 진짜 크게 킬러거든요. 안녕. 제가, 다른 거 안 먹을래. 와, 진짜 크다. 여기까지 하고, 자, 오징어는 한 마리만 할게, 한 마리만. 얘도 맛만 보는 정도, 두 개만. 이렇게 해서 가볼게요. 테이블에 이렇게 집게가 있어요. 집게 이렇게 찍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을게요. 우와, 맛있겠다. 우와, 코코넛 아이스크림 짱이다. 나 이거는 먹어볼래. 멸치치 무랑 달걀. 이제 다양한 종류의 반찬 같은 느낌을 퍼왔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콜라를 또 먹을 거냐고 물어보세요. 프리라고. 그래서 알겠다고 했더니 이렇게 콜라를 주셨고요. 아우, 시원해. 이게 무랑 달걀. 장조림 같고. 제가 지금 도전을 했는데 굳이 도전을 해야 되나? <laughs> 이 된장을 퍼먹을 느낌이에요. 갑자기 두려워지기 시작했어. 저처럼 다 먹지 말고. 이게 두부 맞아? 이거 자체가 특이하네. 봐봐요. 이거 자체가 특이해. 뭔 느낌인지 모르겠어. <laughs> 와, 새우가 도착했어요. 이렇게 자리에 갖다 줘요. 자, 제 머리 제일 큰 새우부터 제가 잘라 보겠습니다. <gasps> 우와. 아니, 너무 맛있게 잘 익었다. 껍질도 잘 까져. 자, 아. <laughs> 자, 이거 소스 찍어서 먹어볼게요.
아니, 이거를 밖에서 먹으면, 한국에서 먹으면은 이런 뷔페가 거의 한 번에 10만 원 정도 할 것 같고, 태국에서도 이런 뷔페가 싸지는 않거든요. 너무 맛있다. 진짜. 아니, 살이 정말 많아. 안녕. 그리고 먹는 사이 꽃게도 도착했어요. 자, 꽃게 상태 확인. 안녕하세요. 야, 뜨거워. 뜨거, 뜨거. 근데 지금 이게 한 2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나오기 전까지 배를 너무 많이 안 채우셔야 될 것 같고, 조금 이렇게 오래 걸린다는 점 생각해서 한 번에 조금 많이 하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뜨거워. 이거 좋다. 아니, 뜨거워 하니까 이제 됐어. 이거 할 줄 아는 사람. 짠. 우와. 잠깐만. 제가 다른 꽃게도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보세요. 짠. 우와, 암꽃게야. 아, 이거 너무 신선하다. 아, 안 됩니다, 여러분. 어디다. 우와, 잘 익었어요. 죽인데 죽도 많이 먹어요. 이거를 말하고 해달라고 한 다음에 이런 소스를 넣어서 먹으면 돼요. 자, 이거는 죽이에요, 죽에. 이것저것 양념을 넣었는데, 자, 여기 이렇게 반숙도 있고요. 이렇게 골고루 섞으시면 되세요. 자, 죽은 어떤가 맛을 볼게요. 전 좀 매콤한 거를 많이 넣었더니 씹었을 때 매운맛이 많이 나긴 한데, 골고루 조금 조절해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은, 매운 건 여기가 태국 음식이 정말 매운 건 맵거든요. 조절해서 드셔야 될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 그냥 속을 달래줄 때 좋은 것 같아요. 이거를 이렇게 꽂고 갈릭이랑 이게 들어가야지 한국인 입맛에 맞더라고요. 그래서 갈릭을 좋아해서 이렇게, 그다음에 고추까지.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코노카 가운데 야채 코너가 있어서 물어봤더니 이 고기를 선택하면 야채랑 볶아서 준대요. 저는 크리스피 돼지를 선택을 했고요. 튀긴 돼지랑 이렇게 야채를 볶았는데 야채 한번 먹어볼게요.
한국인 입맛. 오, 맛있다. 괜찮네요. 한국 입맛이야. 생각보다 맛있어. 자, 이거는 튀긴 돼지고기. 이게 진코 타로번인데 타로 밀크티처럼 약간 보라색 너무 예쁘다. 그 다음에 이거는 카스타드 번. 커스터드 번은 카스타드 빵 약간 그런 느낌? 오, 예뻐. 치킨 슈림프도 이렇게 하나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그리고 여기다가 좋아하거든요. 여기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양념해서 이거는 골프장에서도 많이 먹은 것 같아요. 태국이 디저트가 정말 유명해요. 얼음에다가 놓고 뭔지 모르겠어. 코코넛에 넣었습니다. 짜잔, 보시면은 이렇게 빵이 준비되어 있어요. 디저트. 디저트 저는 이 초코빵으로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이것도 신기하다. 오, 뭐야? 찰떡 같아. 원래 도전적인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그래도 먹어볼게. 이게 뭔지? 젤리. 괜찮다. 괜찮아. 오, 약간 떡 같은 느낌. 흑임자 떡 같은데 이건? 떡이야. 진짜 흑임자 떡이에요, 진짜. 흑임자 떡. 초코인가? 초코맛 빵. 맛있어요. 아, 이거는 커스타드. 이거는 짠. 오, 이게 뭐야? 이건 먹어봐야겠다. 은행이야, 은행. 우와. 이거는 수박이에요. 수박 탕칼로그 뭐지? 드래곤 용과 예, 파파야. 파파야도 건강에 좋아요. 그다음에 이거는 파인애플. 짠! 자, 꽂아볼게요. 맛있겠다. 990바트에 공사료 10%, 그다음에 7% 따로 붙어가지고 환산한 43,000원 정도의 seafood를 엄청 많이 먹고 음료도 먹고 과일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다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게랑 새우를 나는 오늘 배 터지게 먹고 싶다 하면은 여기 오시면 꼽을 수 있습니다. <laughs> 오늘 맛있게 잘 먹었어요. 안녕, 커피야. 와, 지금 보면은 비가 엄청 많이 와요. 지금 우기거든요. 만약에 밖에서 밥 먹고 이 비를 맞으면서 호텔로 돌아온다 생각해봐요. 완전 진짜 오늘 골프 끝나고 피곤한데 또 샤워해야 되잖아요. 우기 때는 그냥 호텔에서 맛있는 거 먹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방으로 올라갈게요.